왜 멈춰요? 자, 그럼 이제부터 미쳐봅시다. 세상이 다 가진 것처럼, 세상이 다 가진 것처럼 발 벌려다 쓸어담아, 발 벌려다 쓸어담아, 맘먹은 대로 살아봐, 그냥 멋지게 사는 거야, 멋지게 사는 거야. 어차피 인생 한 방이야. 그래까지 것 멋지게 살아, 내 이름 다 뻔하게 그래 멋지게 살아봐. 내가 맘대로 그래 세상 다 가져와. 이왕이면 뻔하게 그래 멋지게 살아봐. 거짓말 같아도 멋지게.
그래 있는 힘껏 멀리 날아 꿈꾸던 자유 찾아 멀리 날아 저 멀리. 널 잡기 쉽지만 안녕 안녕 울지 않을 거야 괜찮아. 날아가 언젠가 돌아올 거야 내게.
온 가족 모여서 신나게 노래해 목창껏 보내요. 난 다정한 엄마, 아름다운 아내, 가족을 사랑해. 똑똑한 사위가 의사의 변호사, 가문의 영광이라네. 다 함께 모여 춤춰요. 오늘 하나 된 우리들, 자 우리 함께 모여 축하해요. 새로운 가족 탄생.
멋진 옷을 입어야만 대접받는 세상, 대접을 받고 싶다면 간단하지. 근사한 멋진 정장 차려 입어봐. 모두가 부러워하는 화려한 삶을 살 거야. 가져봐 우리의 미래야. 이 영화에 나오는 악당은 멋있어 보이지. 큰 청양 저게 차고 거리를 활보하면서 폼나게 담배 피고 미녀를 품에 안지만 그건 영화일 뿐 현실에선 어림도 없어. 그렇게 악당 되고 싶다면 생각하지 마라. 잠잘 때도 눈을 크게 뜨고 자야 하지. 행여 잡힐까 무서워 꽁꽁 숨어 지내지. 화장실 갈 때도 무서워 죽지 못해서 나를. 너도 마찬가지. 지금 벌벌 떨고 있겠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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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도 자꾸 말 거야. 널 잡는 건 단지 시간 문제. 꼬리 맞으면 언젠가 잡히는 법. 기다려 내가 간다. 아침 사이워. 기다려 내가 반드시 잡을 거야.
승객 여러분, 안전벨트 매나요? 하늘을 날아 멀리 당신이 꿈꾸던 그곳 어디든 갈 수 있죠. 우리의 세계로 날아가요. 이번 여행 꿈을 만날까 가슴 짜릿한 여행 함께 즐겨요. 새로운 사람 우리와 여행을 즐겨봐요. 지난 일 다 잊고서 내일을 꿈꿔봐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오늘이 김성기 선배님과 그리고 서지영 선배님과 이건명 선배님과 제가 이 친구 빼고 막공입니다. 네. 한 말씀 먼저, 한 말씀 먼저 하시죠.
아유, 뭐 드릴 말씀 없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작품을 통해서 무척 행복했습니다. 에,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저희도 없다라는 생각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아, 저희 Catch Me If You Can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팔십팔 회, 내일까지 하면 이제 팔십팔 회가 되는데 저희는 이제 더블이니까 딱 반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뒤에 있는 친구들은 여든여덟 번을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공연을 했어요. 그래서, 음, 이렇게 무대를 너무나, 어, 꽉 채워준 우리 후배들한테 너무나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어, 관객 여러분께서 이렇게 성남까지 와주셔서 이렇게 호응을 너무너무 많이 해주셔서 정말 행복하고 또 파울라 캐롤으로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간 너무 추운 날씨에 하늘을 원망 많이 했는데요. 오늘도 많이 추웠죠. 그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무대 위의 환상은 관객 여러분들의 믿음이 없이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저희가 그 환상을 팔십육 회간 잘 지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두 번 더 남았습니다. 내일 낮 공연 티켓이 여덟 장인가 남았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내일 끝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들이 이 공간을 따뜻한 그런 열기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아, 네, 여러분, 어, 정말 감사합니다. Catch Me If You Can은 언제 다시 앵콜을 올린다는 소식은 아직 없고요. 네, 다시 앵콜을 하더라도 여러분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때 저는 아마도 이건명 선배님과 같은 역할을 다시 하는 네, 나이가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네. 아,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아, 우리 뒤에 있는 동생들 정말 초연부터 지금 같이 한 동생들도 있고 이번 앵콜 때 들어온 동생들도 있는데, 아, 동생들 정말 솔직히 주 십일 회가 힘들어요. 네, 정말 그거는 정말 아 진짜 예, 힘든 스케줄입니다. 그런, 그런 빡빡한 스케줄에서도 이렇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고 여러분들 사랑도 받고 저는 정말 동생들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즐거우셨죠? 네! 잠깐 즐거우셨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 물러가겠습니다.